네, 안녕하세요. 아이피씨입니다. 자, 겨울방학 특집 이 탄 배틀필드 쓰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그 이전 특집에서는, 그러니까 일 탄에서는 제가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이 탄에서는 제가 약속한 대로 배틀필드 쓰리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네, 그 뭐냐, 비디오 옵션 좀 살펴봅시다. 전체 화면 해상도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전체 화면 당연히 키고요. 밝기는 제가 보통 밝기보다 조금 올렸습니다. 왜냐면 어두운 곳에 있으면은 잘 안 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올렸고, 수직 동기화, 어, 동기화는 당연히 끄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야 범위는 이게 최대고요. 구십이 최대입니다. 예, 백 이상, 아, 저기 백까지는 안 가네요. 그럼 왜 구십에 놨어? 백으로 해놓지. 사람 헷갈리게 말이야. <laughs> 자, 모션 블러 강도는 제가 그 원래 보통이 반인데 제가 좀 내렸습니다. 아, 반인가? 어쨌든 예. 그리고 아, 뭐, 뭐 없네요. 예, 그 다음에 그 비디오 옵션에서 하이라이트죠. 영상 품질. <laughs> 자, 낮음, 중간, 높음, 이까지는 다 쉽죠. 울트라. <laughs> 제가 이전에 그 배틀필드 쓰리 영상 찍었을 때는요, 그때는 라데온 에이치디 육구오공을 썼기 때문에 제가 울트라에서 찍으려니까 예, 프레임이 삼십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높음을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라데온 에이치디 칠천구백 칠천입니다. 아, 저, 저, <laughs> 말 잘못했네. 라데온 에이치디 칠천구백칠십입니다. 칠구칠공. 그렇기 때문에 울트라 옵션이 가능한 겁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 제 시스템, 아, 제 시스템 아니고 제 컴퓨터 사양을 알려드리도록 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숨차. <laughs> 네, 씨피, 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씨피유는요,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이천육백 케이, 오, 그, 원래 기본 clock은 삼 점 사에서 삼 점 팔인데, 제가 오버클럭해서 사 점 육 기가헤르츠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또는 램은, 어, 페이트리엇 바이퍼 쓰리, 어, 천팔백육십육 메가헤르츠 십육 기가바이트, 어, 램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라데온 에이치디 칠구칠공입니다. 자, 그러면은 배틀필드 쓰리 세계로 한번 뛰어 들어가 봅시다. 아, 이거 있구나. <laughs> 시작, 바로 시작한 줄 알았네. 자, 쉬움, 보통, 어려움. 아, 이거 고민인데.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에서 보통이 좀 어려웠는데. <laughs> 뭐 제가 남자 아닙니까? 보통!